안녕하세요. 시금치티비 임정아입니다. 시로 나누는 금쪽 같은 치유의 시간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곶감에 얽힌 이야기로 추억을 나눠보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이월 육일 감사일지 한 부분이네요. 곶감에 얽힌 추억이 많다. 엄마를 일찍 여인 우리 엄마에게는 친정이 따로 없어서 어린 나에게도 외할머니의 사랑을 느낄 기회는 없었다. 내 나이 열 살쯤이었던가 겨울방학이었을 게다. 큰집 오기 언니를 따라 덜컹거리는 버스를 타고 언니의 외갓집으로 갔다. 언니 혼자 못 보낸다는 큰엄마의 엄포에 오기 언니가 우리 엄마를 한참 귀찮게 해서는 나의 동행이 허락되었다. 멀미가 날 때쯤 버스에서 내려 먼지 폴폴 날리는 시골길을 걸어 도착한 작은 초가집. 머리가 하얗게 샌 쪽집머리의 할머니는 언손을 아랫목에 넣어 녹여주시고 마당을 가로질러 아래채 처마 밑에 주렁주렁 달린 곶감을 손에 쥐어주시며 어여 먹어라, 어여 먹어라. 언니는 곶감을 두 개째 먹는데 나는 먹을 수가 없었다. 곶감 두 개를 양손에 쥐어주시는 할머니. 맛있게 먹는 오기 언니가 부러워서 곶감 안 먹어도 좋으니 나도 저런 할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. 괜히 억울해서 눈물이 났다. 대학 시절과 동기였던 친구는 고향집이 지리산 산청 자락이었다. 부모님이 곶감을 만드시고 딸의 학비며 생활비까지 보내주신다고 했다. 학교 정문에서 더 시골길을 들어가면 산청 곶감을 먹을 수 있는 친구의 자취방이 있었다. 공강이 생기면 복학생 선배들이 사주는 학교 앞 짬뽕집보다 미영이 방을 더 자주 가게 된 건 달콤한 곶감 때문이었을 게다. 겨울이면 늘 그 곶감이 생각났다. 너무 마르지도 않고 촉촉한 곶감. 이제는 맛볼 수 없는 그 귀한 곶감. 오늘 열이 나는데 곶감 생각이 간절해서 설 선물로 챙겨둔 곶감을 꺼내 먹는데 참 달다. 처음에는 한 개만 먹어야지 했는데 두 개, 세 개, 다섯 개를 먹어버렸다.
웃음이 다정한, 손길이 따스한 외할머니는 안 계시지만 그 시절 곶감보다 더 달디단 곶감을 이제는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좋다. 맛있는 곶감을 보면 그 시절이 그립고 문득 문득 생각이 납니다. 오늘이 설 전날이네요. 가족과 함께 다복한 시간 보내고 계시죠? 우리 설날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이루었던 계획 차근차근 이루어서 빛나는 한 해 만드시길 바랍니다. 시금치티비는 계속됩니다. 한동안 제가 새 소식을 올리지 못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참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